만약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화면 공유를 했을 때 이미지가 끊기시는 분들이나 화면이 색변이 될 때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디스코드 공식 입장으로 최근 특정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버전 문제로 색감 오류가 발생한다고 밝혔는데요. 지금 당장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본인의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버전을 알아야 합니다. 바탕화면에서 드라이버를 실행해 주시고 현재 드라이버 버전을 확인해 주세요. 만약 버전이 545.84 버전이라면 드라이버 문제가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라면 버전을 537.58 이하로 변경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디스코드 측에서는 화면 공유 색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엔비디아와 협력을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언제 해결이 될지는 아직 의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선 구버전 드라이버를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먼저 앞서가지 마시고 따라해주세요. 먼저 구버전을 다운받겠습니다. 아래 설명창에서 본인의 그래픽카드와 기본 정보를 등록한 후 537.58 버전을 다운받아주세요. 제어판에서 기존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지우시고 바로 구버전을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됐으면 PC를 다시 시작해주시면 바로 해결됩니다. 이 문제는 제 지인도 겪어서 실제로 해결이 되는지 테스트 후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